자, 자, 이제 싱가포르 출발할 거거든요. 공항룩을 좀 먼저 보여드릴 건데 편한 게 최고인 것 같아서 트레이닝 세트로 좀 입어줘봤고요. 지금 민소매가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가지고 얘가 이런 식으로 좀 붙어 있거든요. 이렇게 붙어 있는데 좀 다 내려와서 여기를 다 덮으면 뭔가 조금 심심하고 재미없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얘를 살짝 올려줄게요. 끝단 살짝 올려주고 그럼 크롭 기장으로 연출이 되거든요. 이게 밴딩이라서 되게 편하고 조거 팬츠인데 사실 조거가 저한테 이게 좀 긴 편이에요. 키가 작아가지고. 그래서 저는 요 고무줄로 바지를 좀 묶어줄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좀 길어서 운동화 신어도 분명히 이거는 좀 별로 핏이 안 예쁠 것 같거든요. 고무줄을 한번 조거 밑단을 이렇게. 전 이 기장이 좋을 것 같아서 괜찮지 않나요? 아무래도 비행기 안에는 추울 수도 있잖아요. 제가 추위를 진짜 많이 타니까. 여행 다닐 때마다 무조건 드는 최애 가방. 요즘에 백팩을 매다 보니까 다른 크로스백을 여행할 때 잘 못 들겠더라고요. 여행 첫날엔 짐도 많고 챙길 것도 많으니까 주머니도 많아가지고 손 닿기가 너무 좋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공항에서 전체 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출발해봅시다. 히히, 조식 먹으러 가는 룩. 숙소 짐이 너무 더럽나? 신발은 신대 신어보고 머리를 안 감았으니까 모자도 좀 써주고. 음, 과일. 어? 이러고. 네, 우리 보타닉 가든 간다 했죠?
네.
보타닉 가든에 맞게 좀 가든스럽게 입어봤는데 와, 하늘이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근데 여기가 방이 좋네. 네? 헐, 귀여워.
응, 여기.
귀엽다, 쟤.
어디?
쟤, 쟤 저기.
그래.
아!
어, 쏘리.
뭐, 포크 하나 먹을까? 둘.
고기 여기 찍어 먹고.
이거 고기를 찍어 먹는 거예요?
여기다가. 난 국물 먼저.
음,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.
맛있어요? 아, 괜찮죠?
음, 음, 맛있다.
우리 입맛에 잘 맞죠?
완전.
여기가 맛집이더라고요. 다른 집도 가봤는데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
음. 약간 반찬 느낌이네. 어때요?
음, 맛있어.
음. 들어가요?
엠디에스.
This is the uh,
좀 많이 눌리네.
so
쌤은 안 하고 그냥
쌤도 한 잔?
응, 나 한 잔.
한 잔이 그 마지노선 아니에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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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한 잔 괜찮아.
어,
와, 이거는 맞아, 영상 같아.
음,
내 목소리 다 들어가.
너무 예쁘다.
region. So this is uh, we call it the Emily region.
나 울어. 짠. 오케이.
샴페인 맛있다. 평소에 먹는 거 같아요.
응. 버터 맞아, 진짜요? 버터가 진짜 자고 있는 것 같이 생겼는데?
버터, 버터 너무,
근데 버터가 되게 부드럽다.
뭘, 뭘 섞은 거 아닐까?
음, 트러플 향이 나.
아, 진짜. 맛있다.
진짜 맛있다. 응.
맛있다.
제가 말씀 요거 반 되는 건데.
아.
We need to take a picture.
Ah,
So.
음.
나 약간.
너무, 너무 좋아.
동네 좋아요. 지금 저 앞쪽으로 가면은 되긴 거죠.
음. 일단 장화도 신고.
여기는 강아지 물건 파는데.
와, 귀여워. 어, 괜찮.
아이고 아이고.
어, 이거 되게 뭔가, 어, 어머,
어, 두식이 좋아할 것 같다. 이런 거 두식이 엄청 좋아하거든요. 못생기고 귀엽다.
삑삑 소리 나는 게 좋은 거 아닌가?
맞아요. 어, 이거 뭐야, 뭐야, 깜짝이야.
오,
똥같이 생겼네. 어머!
맞네. 뭐야?
맞죠?
응. 어, 맞네, 푸.
아까, 아까 그 샵 가가지고 득템한 머리띠. 아디다스랑 아바바랑 콜라보 했대요. 너무 예쁜데? 아, 물이 최고다. 야채 먼저 좀 먹어줄게요.
야채 먹고 혈당 스파이크 방.
음!
나 제주도에서
음.
하루는 아까 마트를 갔어요.
음. 음!
맛있다.
음, 음, 음,
약간 파스타라기보다 뭔가 누들 뭐지?
음. 이 일차 두 번째 옷인데 이런 느낌이에요. 스커트, 바지 스커트에다가 그때 가방을 손수건, 손수건 하나 더 꽂아.
여기 뭔가 느낌?
봐봐, 스커트 봐봐.
어,
<gasps> 미쳤다. 뭐야?
얼마일까?
이런 게 있어?
귀엽다.
어? 아, 진짜.
세트발인가 봐. 대박이다.
진짜 이런 옷을 입는다고? 와, 진짜 대박이다.
이거랑 세트로 이렇게.
와. <laughs> 와, 미쳤다. 코르셋 미쳤다.
어, 와, 어, 야.
<gasps> 갈게요.
미국 같기도 하고 일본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.
먹고, 아, 여기 같이 먹고.
그냥 뭐지?
음! 모르겠는데 맛있다.
아보카도 나 좋아하는데.
음!
음,
나요?
너무 맛있다, 이거.
맛있어요?
음.
아스파라거스 튀김 맛있죠?
음! 와! 너무 예쁜데? 나중에 너무 좋다. 너무 예쁘다. 동네 자체가 진짜 유럽풍 느낌이 나가지고.
어, 근데 저거 약간 멋있다.
어, 나 이렇게 노란 택시 처음 봐. 이거 택시예요, 택시.
맞네.
간, 간장 소스인데 일단 이거를 두 번 넣어줘요.
아, 두 번 넣고.
네. 고추기름을 한 방울 넣어줘요. 네.
한 방울.
파, 파 많이. 네, 그리고 마늘 많이.
마늘이에요, 그거?
난, 난 고추 많이.
네.
무인 줄 알았네. 음! 음!
음! 이거를 안 보이지 않아?
어머야.
모두가 주인공이.
마지막 식사요. 팜비치로.
너무 큰 거 아니야? 손이랑 비교해도 뭔가 크기가 가늠이 안 돼. 쌤손 해봐.
Eat the crab, okay? These are the gloves.
Yeah, we know.
아, 적응, 적응한 거지 뭐.
Gloves, the cracker.
그런 거 같은데. 적응된.
미쳤다.
맛있어?
너무 맛있는데?
왜 싱가포르 음식이랑 닮았나?
그러게. 와, 너무 맛있다.
그지?
음. 와.
음, 타는당. 어, 이거 손 하면 어떻게 될까?
어, 진짜 폭포야.